저번에 산 게 이게 도대체 백 장 들어있는 거 아니에요, 이거? 이천이십육 년까지이긴 한데 얘를 써야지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, 얼마 전에 저희가 홍콩 다녀왔는데 창펀이 너무 맛있었잖아요. 그 만드는 레시피도 제가 검색했었는데 예, 어려워요. 찜기가 있어야 돼가지고 맛은 전혀 다르겠지만 그 기분만 내자고 오늘 한번 해볼까 합니다. 일단 냉동새우를 해동을 해놨고요. 얘를 그냥 하면 좀 비려요. 그래서 얘를 만약에 일본 술 있으면 일본 술, 우리나라 뭐 미림 맛술 있으면 그걸 쓰셔도 되고, 근데 약간 그래도 홍콩이니까 수홍주? 얘가 달, 음, 요 정도만 해놓고, 여기다가 간마늘 있으면 간마늘 조금, 음, 후추도 조금. 이걸로 비린내도 좀 잡히고 기본 간이 좀 됩니다. 이거 그냥 생으로 쓰면 결국 비릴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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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게요. 그리고 이렇게 바로 하면 의미가 없으니까 한 오 분 있어야 되잖아요. 그 사이에 소스나 좀 끓입시다. 소스는 왜 끓이냐면 생강이 좀 스며들려면 끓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이거 대충 할게요. 하나, 둘, 어, 술 하나만 넣을게요. 하나. 원래는 간장 일, 맛술, 사케 일, 미림 일 뭐 이런 거예요. 그러면 달콤한 술이 두 번 들어가잖아요. 짠 간장 하나랑. 그러니까 좀 달아지는 것 같아요, 일본 음식이. 그리고 거기다가 설탕도 쳐요. 그러니까 우리는 간장 두 개 넣었으니까 맛술 하나, 얘 아직 안 넣었지. 얘는 미림이에요. 얘는. 얘도 선물 받은 건데 맛있는 미림입니다. 얘가 설탕인 걸 뭐. 이렇게. 그리고 여기다가 물을 한 두 스푼. 이건 뭐 전혀 이제부터는 그냥 이건 취향입니다. 그냥 집에 있으니까 마늘도 조금만 넣고 생강도 있었으니까. 우리나라는 생강을 잘 안 쓰니까 모든 해외 요리의 향은 다 생강인 것 같아요. 저는 볼 때. 우리가 와 외국 맛 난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렇게 이렇게 넣고 얘를 잠깐만 끓여줄게요. 무조건 맛있지 뭐. 오, 짜야. 음, 짜고 설탕을 넣어야 되네. 설탕 반 스푼만 넣을까요?
음, 됐어요. 됐다. 소스는 잠깐 있으세요. 자, 일단 냄비를 준비를 해놓고 여기다가 깔고 여기다가 참기름을 좀 발라줄게요. 아, 손으로 합시다. 이렇게. 그리고 대망의 야, 무슨 이게 현찰이었으면 좋겠다. 아, <laughs> 진짜. 오케이. 두 개씩 세 개만 할게요. 도대체 몇 인분이야? 이게 지금 한 삼백 장 들어있는 거 아니니? 아, 그리고 얘를 몰라, 이럴 필요 없지만 얘를 깔고 하면 잘 안 붙는데. 네, 그래서 얘를 여기다가 얘를 엄청 미끌거리네. 삐져나오지만 않게. 음, 음, 똑바로 있어 좀. 음. 제가 볼 때 그 젖은 키친타월 의미 없습니다. 더 흔들거리기만 하지. 해보니까 처음부터 너무 여기서부터 접으려고 하지 말고 중간에 넣고 이렇게 덮으세요. 그리고 이렇게 뒤집는 게 나은 것 같아. 자, 요리 끝. 그리고 여기다가 붙었나 잘 참기름이 좀 묻게 해주시고, 여기다가 물을 좀 넣고 또 끓어오르면 중불로 하고 한 오 분 찔게요. 정리하면서 접시 준비하고. 아직도 이만큼 남았네. 이거 어떻게 하지? 되게 두께감이 현찰이면 진짜 되게 행복해지는 두께감이 있고 이렇게 잡을 일이 없잖아. 이거 오만 원권이었어 봐. 몇 장씩 줄까? 새해 복 많이 받. 이게 참 혼자 살면 쪽파라는 게, 그지? 근데 이게 없으면 또 요리 어쨌건 방송은 아니지만 이 위에 뿌리는 맛이 있어야 되는데 요거 때문에 이거를 삼천 몇백 원 주고 사는 게 좀 진짜 저 진짜 재료 아끼는, 남기는 거 싫어하거든요. 그러니까 냉장고도 어떻게든 다 쓰려고 노력하고 배달음식 시키면 꼭 그 다음날 다 먹고 식은 거. 그러니까 살찌는 거야. 버려야 되는데. 자꾸 열어보고 싶어져, 그지? 여기서 탄내가 나면 안 돼요. 탄내가 나면 물이 부족하다는 거예요. 음. 어? 넣자마자 끝나니 어떻게 또. 아. 음. 좋아요. 오 분 됐어. 열어볼까요? 마지막에 물을 안 넣었어야 되는데, 씨. <laughs> 이런 실수를 해. 확인하고 넣지, 바보야. 어, 된 게 아니네. 예, 잘못했지만 물을 좀 더 날릴게요. 여러분은 처음에 자신있게 바닥으로만 넣고, 음, 추가하지 마세요. 근데 일로 넣어갖고 다행히 됐다. 먹어볼까요? 맛이 어떤지? 저도 이건 안 먹어봤습니다.
세 겹으로 해도 되겠다. 얼핏 비슷한데? 아, 진짜로. 야, 저 쌀국수 다 쓸 수 있겠다. 라이스페이퍼 진짜 맛있어. 요즘 각광받는 재료래요. 살 덜 찌고 맛있고. 세 겹도 괜찮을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야, 진짜로 먹어.
세 겹, 세 겹.
세 겹. 음. 이, 이 껍데기가 맛있어요.
음.
새우를 좀 잘 다져서 잘 단단하게 음. 싸서 이렇게 헐렁헐렁하게 창펀 흉내를 낼 필요가 없으면, 왜냐면 우리가 춘권을 싸면 튀길 생각만 하지, 찌니까 훨씬 이게 맛있고 부드러워지네. 이게 되게 괜찮은 레시피인 것 같습니다. 미안한데 형이 하나 더 먹을게. 아니, 맛없는 쪽으로 먹을게. 음, 소스가 너무 맛있다. 그리고 파랑 깨를 뿌린 게 되게 중, 중요한 것 같아요. 음.